안녕하세요. 푸른미소티비 루나입니다. 오늘은 어, 지옥을 가보려고 했는데 갑옷도 있고 제가 준비를 다 해놨어요. 어, 근데 문제가 뭐냐면 어, 제가 분명히 편집을
아, 예, 안녕하세요. 특별 출연. 자, 홍성.
홍승이, 아니, 아니, 제 친구 홍당무예요.
예, 홍당무입니다.
홍당무.
예. 자, 오, 오늘은 다 같이 자, 활성화를 해보고, 이제, 네.
네, 한번 활성화를 해보, 아, 맞다. 일단 이거, 이거, 이거 키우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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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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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저희 집으로.
얘 좀비 피그맨이 올 거예요.
오.
얘네는 치지만 않으면은.
오,
겁나 커! 소리 겁나 작아. 죽어, 이 짜증아.
오, 저, 저.
덤벼, 덤벼, 이 따사가.
금, 금, 금. 오, 좋아, 좋아.
자, 이렇게 아이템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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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거든요.
해볼까, 나도? 잠깐만.
언제까지 나오지?
오.
석영이랑 사탕수수, 발광석가루, 선인장, 어, 씨앗 이런 게 있는데, 우와!
선인장까지. 음. 오, 오.
올라온다. 자, 이제 여기서 이제 곡괭이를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좀 나갈게요. 여기서 이제 곡괭이를 소환을 해보자.
곡괭이를
소호호환
찾아보기. 다이아몬드 곡괭이.
곡괭. 헤. 어디 보자. 어디 있지? 예. 이거는 흑요석이라고 하는 건데요.
음.
이거는 제가 아까 죽인
금괴.
좀비 피그맨의 금괴고요.
금으로.
발광석 가루와 발광석 가루를 하면 발광석이 나오고요. 사탕수수, 어이, 넌 누구야?
어이!
어, 수박씨, 버섯, 석영, 빨간 버섯, 갈색 버섯, 깃털, 호박씨, 사탕수수, 선인장 이렇게 나오는데요.
버섯. 깃털. 호박씨, 사탕수수, 선인장.
음, 간단히 어, 컴퓨터 피씨 마인크래프트에서는 우리가 이 흑요석을 만들어서 열 개를 쌓아서 라이터로 지지면, 아니, 붙이, 불을 붙이면 왜 그렇게 지옥문이 생기잖아요. 이거는 피이니까 어, 지금 여기 안에 뭐가 있어?
네.
안 보여. 하나도 안 보여.
오.
이게 어, 이렇게 캐면 또 다시 나오네요.
오. 네.
네, 제가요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에이티브로 하고요.
어, 나왔어요.
음, 내구도가 있으니까 다시 또 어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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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응? 응?
이게, 이게 다 뭐야? 이게 다 뭐야? 이게 뭐야?
강제는 크리에이티브에서 금 여기 금에서.
이게 뭐야? 자, 제가 이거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이 겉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음.
됐다. 이렇게 쌓여 있고요.
오메.
잠시만요. 여기 좀 나갈게요. 여기 왜 있다고 같은
어디지? 어? 아닌데 편집앱이? 어? 어? 뭐지? 싱크홀인가?
싱크홀. 싱크홀이다. 뭐죠? 저 분명히 편집맵으로 했는데?
싱크홀이네, 싱크홀. 어.
싱크홀이다.
야, 이거 야, 정확히 싱크홀이야.
싱크홀이다. 싱크홀. 일단 하는 방법 알려주세요. <laughs> 진짜 편집맵을 만들었는데 어? 왜 갑자기 이런 지역이 생겼지? 아, 근데 위에 나와보니까 싱크홀. 싱크홀 생겼어.
야, 안녕하세요. 마인크래프트. 자, 홍당무. 홍당무 뉴스, 뉴스를 합니다. 오늘 루나 마인크래프트에서 신, 편집맵에서 싱크홀이 발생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평지맵 부 조용히 해. 분명히 평지맵을 만들었는데 거대한 싱크홀이 생겼습니다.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자,
홍당무 기자 나와주세요.
어, 어, 자, 일단 지옥문, 지옥, 지옥 가기 위한 문 만드는 방법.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요.
저, 저, 저도 몰라요, 근데. <laughs> 몰라.
홍당무 기자? 뭐하는 짓인가? 알아놔야지.
몰라.
자, 일단은 어, 꾸정물이다. 안돼!
구정물.
오염된 물이다. 자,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자, 일단 조약돌.
일단은 조약돌을 더하기 모양으로 이 우리 홍당무는 조용히 하자.
조약돌을 더하기 모양.
우리 홍당무도 처음 배우는 거다.
네. 네.
이렇게 하고요. 금을 네 개로 해주시고 음, 여기서 또 필요한 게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흔히 볼 수 있는 이 그냥 돌에서 그걸 캐시면 이렇게 조약돌이 나오세요. 그리고 금을 아니, 금을 아 말못했어. 금을 네. 삼십육 개를 캐셔서 이렇게 네 개를 만드신 다음에요. 아이 새끼 따뜻이. 아, 그리고 이거는요, 네더 반응기 코어라는 건데요. 얘는 이렇게 여기다 놓아주고요. 이거는 만드는 방법은 어,
예.
여기서 설명에 일단은 이거 만드는 방법 이따 알려드릴 거고요. 이렇게 하나 놓으시고요. 또 십자가 모양으로 해주세요.
음.
그 다음에 이 금블럭 위에 다시 cobblestone을 놓아주시고요. 준비했으면요.
어, 저기 루나님 여쭤볼 게 있는데요. cobblestone이 조약돌이요? 음.
흔히 cobblestone을 조약돌이라고 말하고 조약돌도 cobblestone이라고 이걸 누르시면 되는데 크리에이티브에서는 이게 안 돼요.
Cobblestone. 음.
그래서 서바이벌로 하시면 되는데요.
서바이벌.
자, 제가 알려드릴게요. 방금 만들었던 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저희가 아까 봤던 그 블럭을 그
아예 죄송합니다.
흔히 저희가 봤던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그걸 어디서 찾아야 되지?
제 동생이 많이 네.
조용히 해. 너는 그냥 할, 하는 것 뿐이야. 제가 영어를 잘 못해서요. Nether라고 하시면 되겠죠? Nether. Nether를 쳐볼게요. 야, 나, 나 종이 좀 잠깐 빌려줘.
네. 빌리세요.
여기다 일단 Nether라고 쳐볼게요. N E T.
어, 야, 어, 어, 야, 이거야? 이거? 이거야?
아니, 그거 아닌지? 응? 딴 거야.
딴 거야? 아니, 이거?
돈 내고 샀어. 나. 돈 냈어.
아니, 이것도 되잖아. 근데,
난 돈 내고 샀어.
이걸?
어.
헐.
이렇게 Nether라고 하시면요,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와요. 근데 여기에는 컴퓨터 프로바이스라서 그게 안 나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하는 방법을 알려드려야 되는데 여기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요, 그게. 그래서 제가 한번 제가 한번 아, 잠시만요.
해보겠어.
일단은 서바이벌 바꾸고요.
월드 정보.
동생을 처리하고 오세요.
응, 나 블루베리 먹어도 돼? 어.
실례했습니다. 서바이벌로 바꾸고요. 이거를요, 음, 이제 추가해서 이육오 한 세트, 이육사 세트. 혹시 몰라서 금도 필요할지 몰, 아, 금은 여기 있으니까 상관없겠죠? 그래서 또 여기서 또 작업대
안 돼.
조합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자, 오, 오, 오.
아, 이렇게 해놓고요. 자, 이게 뭐지?
자, 자, 죄송합니다.
이게 뭐지? 이게 뭐야?
만약에
자, 떼다. <laughs>
일단은 오!
음, 여기서 이제 그만 있고 그냥 마인크래프트로 지나가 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런 목소리 정, 정말 소름 끼치실 텐데 진짜로 죄송합니다.
아, 렉, 렉, 렉.
자, 이렇게 조합대를 놓으시고요.
음,
음, 여기 있네, 여기. 네더 반응기는 옆에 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라고 하시면요.
오, 오,
일과 삼과 일, 일, 사, 어, 이게 몇이지?
음, 일, 사, 칠,
일, 사, 칠, 너 중에 말. 일, 사, 칠, 이, 이, 아, 삼, 육, 구 이렇게 하시면요.
삼, 육, 구, 삼, 삼, 육, 구.
이렇게 놓으시고 여기서 가운데 이, 이, 오, 팔 놓으시, 다이아를 놓으시면 네더 반응 코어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럼 한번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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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싱크홀 생기는 거 아니지? 으흐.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하지마.
애교는 부리지 말아주세요.
꺼져.
아!
우! 왔다.
오.
어, 어, 안, 안 덤빈다.
우와.
다이아몬드 가발 끝으로 입었어. 얘네가 강력하네. 애기 좀비도 있어!
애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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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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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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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누가 치더라.
오, 좋아. 오, 살았다.
어, 살았다. 후, 번식했나 보다.
그런데?
자가 번식.
그런데 내가 왜 이렇게 놀라지? 어?
냠냠냠. 어, 밤이다. 아, 맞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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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어? 난이도.
살았다.
걱정해.
아! 감사합니다. 약간의 그런 문제가 조금 있었습니다. 따라서 네, 이렇게 한번 네더 뭐지? N 아, 지옥 대신에 한번 피이에서 해볼 건데요. 뭐야 될지 내가.
네.
네, 지금까지 네더 반응기 코어 어, 리뷰였습니다.